그릇 다 내렸다. 청소해줘야지. 여기다 두고 쓰레기통을 해야 되겠어. 비닐봉지로 안에다가 넣고 무거운 거 한두 개만 던져 놓은 다음에 이렇게 열어가지고 쓰레기 버리는 걸로. 여기 뚜껑을 해가지고 이렇게 안 떨어지게 해서 쓰레기통을 만들어야 되겠어. 냄새도 안 기어 올라오고 냄새 같은 거 낄 것도 여기다 넣으면 괜찮겠더라고. 쓰레기 통 이렇게. 그리고 손님 오면 여기서 마음에 드는 커피잔 주스세요. 이거 타줘야지. 음. 요즘에 일회용 일회용 하는데 이거 잘 소독해 가지고 쓰면 좋겠더라고. 이거 유리병으로 해서 뚜껑도 잘 만들었더라고. 이거 아주 주둥이도 마음에 들고 이 뚜껑 덮는 것도 마음에 들어. 이거 렌즈로 사진 찍어 가지고 구매를 더 해야 되겠어. 이렇게 해서 냄새 나가라고 물속에다가 넣어놓지. 이거 좀 이렇게 좀 거는 것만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에 세차기계 돌리는 거야. 세차기계. 수돗물 좀 약하게 틀어놓고 살짝 틀어놨어.
아, 희한하다. 세차기계 노즐을 내 주머니에 챙겨왔는데 이게 어느 노즐인 줄 몰라. 이게 세차기가 많다 보니까. 물 많이 먹고 많이 자라라. 미나리다, 미나리. 이거 풀 내가 일부러 건졌잖아. 풀 자라라고. 잘한 짓인지 모르겠는데 아직 물은 조금 더 채워도 되겠다. 한 삼, 사 센티미터는 더. 장화를 신고 들어가서 미나리하고 벼 사이에 저 금강거를 메꾸냐 안 메꾸냐 지금 고민이야. 유튜브 다도 들어가서 보니까 일에서 육까지, 오, 오까지 있는데 삼, 사, 오만 쓰라고 그러더라고. 일루는 부하를 주나봐. 오프. 오프 껐지? 잔압은 빼줘야 돼. 그래야 기계를 오래 써. 그늘에 좀 둬야 손잡이가 덜 망가지겠지? 아, 이거 쏜다면서 씨. 다시. 여기에 이상한 촛능이 떨어져 있어.
아니 이거 뭔 촌농이 이러냐? 아유 씨, 촌농 맞네. 참, 저거 되게 안 닦이네. 됐어. 햇빛에 소독하고 나머지 신나로 닦아주지. 이제 꺼줘야지. 껐고 에어 빼고 호스에 에어 압을 빼주라고 이렇게 그늘 넣고 이렇게 하고 껐지. 훔쳐가려면 훔쳐가라. 이거 카메라 여섯 개 설치하려고. 나 두고 싶은데 두 개 따 이거야. 씨. 카메라 설치하고 나면 밸브 안 잠글 거야. 훔쳐가려면 훔쳐가봐. 요거는 자주 눌러주고, 저 모다가 쩔어붙어 자주 눌러줘야 돼. 이거는 닦아주기만. 햇빛에 소독은 해주고 에어로 불면 되겠네. 주워와가지고 라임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고양이 그 친구한테 네가 준 거 같아. 그 아파트에 없으면 뭐 네가 주웠거나 잃어버린 거지 뭐. 나 하나 또 주워왔어.
됐어. 물 넘친다. 이제 요런 음료수 찌꺼기가 개미집을 키운다고. 요번에 내가 개미도 설치하고 깨달았어. 봉지에 넣어서 밀폐된 곳에 넣어야 되겠어. 그리고 거기다 개미 덫을 붕사 섞은 그놈을, 봉지 어딨냐? 어? 어라? 아니, 응. 야, 씨. 지가 켜진 거야? 아니면 내가 이걸 켜놓고 간 거야? 야, 기가 막히다. 저 이틀 동안 켜졌겠네, 그럼. 기가 막히다, 씨. 화장실 수리해줘야 돼. 내가 이거 두고 갔잖아. 카센터 있길래 주워왔지. 이거 갈아줘야 돼, 이거. 이거 갈아줘야 돼. 열 번 중에 한 번 오반하고 오바이트 하더라고. 못, 못 잠궈주더라고. 저 얼마나 이쁘고 멋있어. 저 그릇이 이 농막을 살렸다. 이거 쓰레기통이 앞으로, 잉? 이렇게 안 날아가게 이 테이프 좀 한쪽 붙여놓겠어. 얘처럼 이렇게 실내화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놓고, 이거 냉온풍기 설치할 때 벽에다 붙이려고. 바빠서 못 붙이니까. 이거 직사광선 맞지 말라고 두려고 주워왔어. 있는 거 다 주워왔어. 이것도 주워왔어. 무시동 히터 연료탱크 하려고.
그래서 소독 좀 해주고 이거는 챙겨가야지. 농약 전용 창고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 그거 누가 손에다 하면 안 돼요. 씨. 이것만 해도 그래. 이거 개미 잡는 약인데 여기 까자 냄새가 나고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이거 누가 개밥으로 줄 수도 있고 씨. 손댈 수도 있는 거잖아. 내가 뭐 타는 동안에 애가 보니까 열어보니까 냄새나. 먹을 수 있어 없어? 너는 창고가 마땅치가 않아. 자물쇠를 만들어야 되겠다. 요거에다가. 그러네. 이제 바람 불면 바람 불면 무슨 노래도 있는데 카이트 타러 가야지. 바람 불면 카이트 타러 가야지. 문제는 전동 포일을 빨리 해서 설치하고서 치워야지.
이게 석고보드야. 하얀 가루 떨어지는 불 안 나는. 이거 할 때, 나 없을 때 에어컨 설치한다고 오면은 씨, 다 더러워지지. 음. 킬레시 전화해볼까? 그거 설치했는지 아니면 해주러 가야 되는지. 설치 힘들면 내가 이 트랙터 끌고 가서 사람 올려주면 되니까. 바람에 지금 날린 거야 이거. 여기다가 덮어놔. 이거 첫 수확이다. 이거 첫 수확. 이거 첫 수확이야 이거. 아이마 이따 갖다 줄게. 이걸로 요리를 좀 부탁한다 이거. 음. 뭐 돌로도 그릇을 만드는데 뭐 여기다 햇빛 구경하고서 뭐 여기다 차 따로 마신다고 뭐 누가 뭐라 해야겠어. 나중에 손님들 오면 여기서 주워가지고 깨끗이 닦아서 차 한 잔씩 대접하지. 그지? 어, 여기도 기둥이 괜찮네. 그릇마다 이뻐. 카메라 여섯 개 설치해 놓을 거다. 훔쳐가면 죽여버린다. 바늘 하나로 코끼리를 죽이는 방법. 어떻게? 죽을 때까지 계속 찔러. 쉽지?
아하, 그릇 또 있네, 씨. 보드. 한 자리에다 둬야 되겠더라. 카센터, 안중 사무실, 안중 사무실이 제일 많아, 씨. 왔다 갔다 하기 뭐하더라. 급하게 와서 던져놓고 갔구나, 내가. 어, 급하게. 화장실 갈아줘야 되는데. 지금 할까? 여기도 그릇이 많다, 씨. 바깥으로 다 되나. 여기서 밥 안 해 먹어. 그릇 필요하면 여기서 주워가. 여기서 주워가서 라면 삶아 먹고 여기에다가 식혀서 먹는 거지. 아, 이쁘다. 내가 다 한 번씩 따라서 만들어 볼 접시들이야. 요리 안 해 먹을 건데 여기다 그릇을 둬서 뭐해. 그지? 응. 농막에서는 요리해 먹지 말래. 법을 지켜야지. 이것도 필요 없는 거죠. 이제 풀 자랐나 볼까? 어, 얘는 그냥 두니까 싹을 안 튼다. 트다가 죽어버렸다. 왜 그럴까? 다른 거는 싹이 잘 텄는데 꼭 천을 덮어줘야 되나? 저거는 그냥 저렇게 했더니 끝이야. 아, 이렇게 해서 진공을 해는 음, 괜찮네. 카메라 설치해야 되는데 인터넷이 안 들어왔어요.
유리 그릇은 솔직히 말해서 이건 멋대가리가 없는데, 유리 그릇은 쓰잘데기가 없는데 빗물 가지고 냅둬보지 뭐. 화분으로 어떻게 쓸까 고민이야. 이거 괜찮더라고. 닦고 이거 아주 잘 만들었어. 이렇게 넣어놓으면 냄새 사라져. 비닐에 떠 뭐가 됐다. 이거 신발 넣어놓는 거, 얘는 종이 버리는 거. 이제부터 여기다 그거 하면 되잖아. 이거 하나에 오천 원씩인가 사천 원씩인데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아휴, 두 개를 꾸겨 넣어놨어. 비닐 버리는 거, 얘는 종이 버리는 걸로 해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하나 좀, 좀 해놓을까? 이거 늘어질 텐데. 이렇게 분리수거하자. 이거는 병 버리는 거. 너희들은 이제 앞으로 이 산사춘? 이거 술이야 뭐야? 아이씨, 나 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술이네, 술. 아이고 이런 씨. 뭐야 이거. 독약이네, 독약. 발암물질 일 번. 발암물질 일 번이네. 아, 이거 유신형님 좋아하시겠네.
필요한 사람 주워 가라. 에이, 버리려면 잘 버리지. 터졌나봐. 터졌나봐. 이거 팩으로 주워서 거기에다 집어넣고 밀봉을 잘해야지 이게 뭐가 끄실릴 것 같아. 자, 제대로. 어, 여기다가 뭐 먹고 나면 여기다 버리라 그래. 비닐봉다리 씌워가지고. 아, 이거 요물이네 이거. 이거 씨, 짜파게티 냄새 그 그건데. 에이, 모르겠다 씨. 화장실을 저리. 야, 너무 이뻐 보여 씨. 물 구경하고 강 구경하고 벼 구경하고 농사일 구경하고 사기 그릇. 이게 도자기지 뭐여 씨. 이쁘다 이뻐. 다 하나씩 내가 만들어 볼 거야. 흙들로 만들어 봤었어. 내가 풀도 키우고 있는 거야 지금. 내가 일부러 풀약 던진 거야. 풀 씨앗을. 됐어. 이제 화장실 교체하겠어. 영상은 여기까지. 아, 중비료 뿌려야지. 중비료. 물 채우고 나서 이따가 오 분 투자해서 중비료 뿌려주겠습니다. 중비료. 어제는 풀약 던졌습니다.